어, 아이고 우리 애기들 블루베리 먹자. 블루베리 야호. 자, 두 개 우자 하나 먹어, 하나만. 아이고 아이고. 맛있어요. 아이고 블루베리. 또 왕 블루베리. 또 아구 아구. 얼른 와 오빠들. 블루베리 맛있어요. 자,
새도 만들어줬어.
얼른 와. 응, 알았어.
새도.
블루베리 먹자. 빨리 와. 아유 먹어. 응, 손 깨끗해? 응. 아유, 응, 그래. 플레이도 만들었어? 어. 아이고, 아이고 힘들다 할머니도. 지가 손 넣어가지고.
이것 봐봐.
응.
지워졌어.
얼른 와.
아유, 플레이도 만들었어.
어, 잘 만들었어. 얼른 플, 이거 블루베리 빨리 마셔. 아니 먹어. <laughs> 마셔가 아니라.
응.
블루베리. 자, 한 주먹씩 먹어. 하람이도. 아, 아, 하람이야. 아, 블루베리 한 주먹 먹고. 하이리도. 자, 입 대. 입 대. 아이고, 자. 입 아예 입 대고. 아이, 몇 개나 먹나? 몇 개. 아이고. 어, 니는 부지런히 먹어. 응, 주물러지만 말고. 너 손 더러워. 근데 봐주겠어. 어. <laughs> 왜 자꾸 플레이도가 느껴지냐? 응? 너는 이게 갖고 노는 거지? 아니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야무지게 잘 먹네. 아이고, 그냥 두 손을 왔다 갔다 하면서. 또, 또, 하이리, 아. 야. 하이리 이게 다 들어가나 보자.
장갑 필요해.
입 대봐.
장갑.
아.
장갑 필요해.
아유, 아이 봐, 어디.
장갑. 장갑 필요해.
어, 어. <laughs> 응? 너도? 다 먹는겨? 응. 아이고, 블루베리. 응. 너는? 하람이 아 해봐. 하람이야. 응. 하람이 이게 다 들어가요?
장갑 줬어.
알았어요. 하람이 이거 다 들어가요? 음, 다 들어갔어요. 아 해봐. 아. <laughs> 자, 오빠 한 번 더. 오빠 한 번 더. 이거. 어휴, 장갑 있네. 자, 한 번 더. 이거 다 들어가나 보자. 아유. 싸, 어머, 또 꼭 하나가 빠져, 왜? <laughs> 빠, 주워, 거기. 주워. 너는 뭐해, 아직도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애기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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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응. 갈아 뭉개지만 말어. 아이고, 잘 먹네. <laughs> 음, 맛있어요? 아이고, 맛있어요. 어휴, 어휴. 할머니도, 응, 응, 아, 아, 응.
이것 봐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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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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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이것 봐봐. 이것 봐봐.
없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유, 이놈 새끼. 아까 개미 만지고 풀 만졌는데 할머니가, 응? 그대로 받아 먹었네. 아이고, 다 주워다 먹어. 할머니 또 배, 배 아프겠네. 응, 만나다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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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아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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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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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이고, 모래가 그냥 씹히네. 아이고, 모래야. 응? 내 손에 그냥 모래가 다 묻어가지고 손 씻고 줄걸. 아, 할 수 없네. 얘 모래가 사방돼. 얘들이 모래 갖고 놀았는데 어쩐지 모래가 씹히더라 했더니 이 녀석이 지금 얘들 지금 이 모래, 모래가 사방돼 지금. 응. 이러세요. 손을 안 씻고 준 할머니가 잘못이다. 그래, 할머니가 먹었다. 응. 아우, 쉬어라. 아구, 쉬어라. 아구, 쉬어. 아우, 쉬어. 쉬어요, 쉬어. 야, 야. 어휴. 빠이, 빠이. 아이고, 아이고, 또, 또, 또 떨어져. 아유. 야, 사방대 떨어졌어, 아직. 또 모래하고 또 노네. 네.